커피를 마시며 영숙이가 레슨 받는 모습을 물끄러미 지켜보고 있을 때 테니스장으로 아파트 클럽 총무인 주리 언니가 들어선다. 주리 언니, 세상에는 참 별난 사람도 많지만 해조에게 주리 언니는 참 유별난 사람, 아니 좀 거북한 사람이었다. 처음 이 동네로 이사를 와서 테니스 클럽에 가입하고 첫 게임을 하고 난 후 구력이 십 년도 안 된 초짜가 건방지게 셔츠깃을 올려 세웠다고 대놓고 말도 안 되는 잔소리로 해조의 귀를 꺾으려 했던 그녀가 아니던가. 게다가 이름은 또 뭐 그런지 함주리란다. 뭘 그렇게 줄 게 있다고 함주리인지. 하여간 남자들은 좋아할 이름이겠지만 우리 여자들에게 함주리 여사는 명실상부한 우리 테니스클럽의 군기반장이었다. 현진건의 소설 비사감과 러브레터에서 신경질적인 노처녀 사감 역할이 딱 어울리는 아주 표독한 군기반장 함주리. 이문열의 단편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을 보면 시골 초등학교라는 작은 집단에서조차 지배, 피지배 계급 간의 권력관계라는 것이 형성되고 또 그 권력을 효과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온갖 종류의 폭력이 자행되는 모습이 실감나게 묘사되는데 바로 함주리 여사의 경우가 그랬다. 나이는 오십 중반줄을 넘겨 있었고 확인할 바 없는 구력은 스스로 이십여 년 되었다고는 하나 딱히 쓸만한 무기는 없어 보였다. 물론 오랫동안 코트에서 살다시피 했으니 게임을 운영하는 능력, 다시 말해 깨끗한 폼이나 실력에 관계없이 상대편을 이기고야만 하는 여우 같은 능력은 가히 경탄스러울 정도였다. 하긴 모든 운동 경기의 최종 목표는 승리일 터이니 까탈스럽고 짜증나는 그녀의 성격이나 지저분한 구질과는 무관하게 이런 함주리의 기필코 승리를 쟁취하는 다부진 능력만큼은 인정하지 않을 도리가 없었다. 처음 아파트 부녀 테니스회에 가입해서 해조가 경탄한 것은 함주리의 권력 장악 능력이었다. 이문열의 소설 이야기도 했지만 어느 단체나 모임이든 눈에 안 보이는 서열관계나 파벌 비슷한 것이 존재한다. 어쩌면 이런 경향은 인간의 유전자에 깊숙이 박혀있는 본능적 요소일지도 모른다. 테니스장이라고 해서 예외일 수는 없었다. 우선 그녀는 재력이 좋았다. 남편이 명동 근처 중국 비단 가게를 꽤 크게 운영하여 모은 돈으로 잠실 재건축 아파트 일곱 채를 사들여 때마침 불어온 이천 년 초의 아파트 광풍으로 그야말로 돈벼락을 맞은 것이다. 갑작스레 벼락부자가 된 이른바 졸부들에게는 아무리 돈을 퍼부어 명품으로 치장해도 감출 수 없는 천박하고 비열한 분위기가 있는 법인데 바로 함주리의 경우가 그랬다.
아파트 테니스회 부녀 회원들은 뒷전에서는 함주리의 징그러운 성질머리를 비난하고 수군대도 막상 그녀가 앞에 나타나면 바로 꼬리를 내리고 나긋나긋 형님 형님 하며 그녀를 따르는 척한다. 하긴 부녀 테니스 월례 대회나 연말 모임 같은 행사에 턱턱 기십만 원을 찬조금으로 내놓고 가끔 자신의 휘하에 거느리는 회원들에게 수시로 밥이나 술을 사주면서 환심을 사왔으니 그럴만도 했다. 아무튼 이 여자 연구 대상이다. 함주리가 컨테이너로 지은 라커룸과 가까운 삼 번 코트에서 혼자 몸을 풀고 있었다. 해조는 테니스 가방에서 자신의 윌슨 라켓을 꺼내들고 그녀와 난타를 친다. 함주리의 구질은 플랫성이었다. 옛날에 레슨을 받아서 그런지 공이 감기는 법이 없다. 오죽하면 넘어오는 노란불에 찍힌 낫소나 스타투와 같은 글자가 선명히 보일 정도이다. 그 대신 공은 빨랐다. 공의 회전량과 전진 속도는 서로 반비례하지 않는가. 해조는 레슨을 받을 때 무조건 톱스핀으로 감아치는 훈련을 했다. 시합에 나가본 사람들은 바로 깨달을 수 있다. 복식의 스트로크는 서비스 리턴이 주를 이루는데 리턴 스트로크가 밋밋한 플랫성이면 상대방 발리어에 직격탄을 맞기 쉽상이다. 하지만 회전이 강하게 들어간 톱스핀 볼은 그 낙차 큰 회전 반경 때문에 상대방이 쉽게 끊어서 날카로운 발리로 점수를 내기는 몹시 어려운 것이다. 난타를 칠 때 해조는 레슨 받은 대로 스플릿 스텝을 살짝 하고 잔발로 기민하게 움직여 넘어오는 볼에 가장 많은 힘을 가할 수 있는 타점을 잡고 여유 있는 테이크백과 충분한 팔로우 스루를 의식하며 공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 치려고 노력을 했다. 함주리 여사와 삼십여 분 난타를 치고 나니 벌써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힌다. 함주리가 먼저 휴식을 제안한다. 이제 회원들이 하나둘 모일 시간이다. 해조는 수건으로 땀을 닦으며 종이컵에 뜨거운 커피를 타서 함주리에게 먼저 권하고 자신도 천천히 뜨거운 커피를 마시기 시작한다. 해조는 다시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다.